한옥으로 변신한 서울도서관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경성부 청사 건물로 사용되던 서울도서관은 지난 2012년 신청사가 지어지기 전까지 서울시청으로 쓰였습니다. 서울시는 광복 70주년을 맞아 서울도서관에 한옥이라는 새 옷을 입히는 행사 나의 시청의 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서울시가 내세운 캐치프레이즈는 나의 광복입니다. 그것이 국가와 나라의 광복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또 나에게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주는 그런 광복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인데요.
한옥으로 변신한 서울도서관 제막식은 고은 시인의 나의 시청 낭송으로 시작됐고 박원순 서울시장과 광복 70주년 서울시 기념사업 시민위원회 위원, 김구 선생의 증손자 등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설치된 한옥 전시물은 기와 지붕과 배흘림 기둥으로 구성돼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을 표현했고 가운데 태극 문양 부분에는 서울시민 5천여 명이 온 오프라인으로 보내준 광복에 대한 다양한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서울시는 서울도서관의 한옥 변신이 일제강점기를 겪지 않은 서울을 상상한 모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시청이 아니고 상상의 시청입니다. 우리는 만약에 일제강점을 받지 않았다고 한다면 서울 시민들은 어떤 시청을 세웠을까 하는 걸 상상해 본 것입니다.
서울도서관이 한옥으로 변신한 나의 시청 행사는 오는 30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TBS 정중입니다.